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둥이 엄마입니다. 오늘은 출산 가방을 싸볼 건데요. 그래서 출산 가방을 쌀 때에는 먼저 조리원이랑 그리고 산부인과에서 두 가지 종이를 줍니다. 뭘 준비해야 될지 종이를 주는데 여기에 더해서 필요한 것들이 사실 조금 더 있어요. 이런 것들 어떤 것이 있는지 꼼꼼하게 한번 챙겨볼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생각보다 많아요. <laughs> 짐이 엄청 많은데 나중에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먼저 입원할 때 가지고 오라고 하는 거는 여기 11가지가 적혀 있는데 사실 필요한 것도 있고 굳이 이것까지 챙겨야 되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감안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원할 때 가지고 오는 것, 입원할 때 준비 사항이라고 해서 첫 번째는 귀중품은 가지고 오지 말라고. 사실 저도 첫째 때 결혼 반지, 그러니까 연애 때부터 꼈던 반지가 있었었는데, 생각도 못하고 이제 첫째 때니까 갑자기 뭔가 느낌이 진통이 오는 것 같고 이렇게 해서 무서워가지고 한번 병원에 가야 되겠다 해서 반지 같은 걸 그대로 끼고 시댁에서 밥 먹고 있다가 쉬고 있다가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서 바로 입원을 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지 같은 것들을 집에 놔두지 못하고 끼고 갔었었는데 그때 이제 입원 준비를 해야 되니까 출산 준비해야 되니까 반지를 뺐었었는데 남편한테 분명히 제가 맡겼었는데 남편은 자기가 안 잊어버렸고 제가 잊어버렸다고 하는데 반지를 그때 처음으로 남편이랑 맞췄던 금반지를 <laughs> 그때 첫째 출산 때 잊어버렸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출산 전부터라든지 아니면 출산 때는 귀중품, 반지, 목걸이 이런 것들은 최대한 끼지 않거나 집에 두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화장이랑 메이크업 같은 거, 매니큐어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최대한 안 하시고 <laughs> 방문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메가3라든지 철분제 같은 거 먹고 계신 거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워낙 이렇게 철분제를 잘 안 챙기고 영양제를 잘 안 챙겨 먹는 성격이다 보니까 철분이 항상 부족해가지고 빈혈 수치가 낮게 나왔었는데, 그래서 항상 출산 말기 때쯤에는 액상으로 된 것들을, 액상 빈혈 치료제를 처방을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할 때 피를 너무 많이 흘리기 때문에 그래서 출산 이후에도 철분제는 꼭 챙겨 먹어야 되어서 철분제는 꼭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산모수첩. 네, 산모수첩입니다. 사실 <laughs> 산모수첩은 제가 이때까지 3병까지 나와봤을 때 굳이 필요는 없으세요. 네 번째는 바로 세면도구. 네, 세면도구인데 저는 휴대용으로 해서 챙겨가려고 했었었는데 이번에 산모들 해가지고 제가 어디 그 태아보험을 넣었었는데 거기서 사은품을 <laughs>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왕 어차피 그냥 새 거 챙겨가보자 싶어가지고 칫솔이랑 치약 챙겨가고요. 그리고 폼클렌징, 얼굴 씻는 거 이런 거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저 같은 경우는 거기서 뭐 출산하고 나서 바로 샤워를 하거나 하지는 않으신데 나중에 조리원 올라가게 되면 머리도 감고 샤워도 한번 하고 이게 좀 찝찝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샤워용품, 샤워볼이라든지 그리고 샴푸, 린스나 컨디셔너라든지 이런 것들 챙겨가시고, 저는 여기에 더해서 튼살크림 사용하시다가 남은 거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챙겨가서 나중에 샤워하시고 나서 튼살크림을 바디로션 대용으로 해가지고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꼭 챙겨가고 있거든요. 산모 속옷, 맞아요. 산모 속옷인데요. 제가 미리 이렇게 다 부끄러워가지고 담아놨는데, 산모 속옷은 뭐 수유브라, 그리고 팬티, 그리고 양말 이렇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한 4벌에서 5벌 정도 챙겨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는 신생아실 사용 물티슈. 이건 신생아실에 사용하는 물티슈 하나를 또 드려야 되고요. 거의 다 못 써요. 자연분만 하시는 산모님들은 한 2박 3일, 3박 4일 있을 거고, 그리고 제왕절개 하시는 분은 막 일주일 정도 있는다고 하시니까 아마도 그때 사용을 하실 건데, 저 같은 경우 물티슈는 2개를 챙겨가요. 그래서 신생아실용 거, 그리고 하나는 조리원 거, 이렇게 2개를 챙겨가지고 신생아실 하다가 신생아실 남는 거는 조리원에 넘겨주기도 하고 안 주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챙겨가지고 아이가 있는 곳에 드리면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여기는 아기 스푼이라고 적혀 있긴 한데 모유 수유할 때 필요하다고 하는데, 제가 이때까지 3명 낳았을 때 아기 스푼은 한 번도 필요했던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 굳이 챙길 필요가 없어서 이거는 패스할게요. 그리고 여덟 번째는 배냇저고리, 속싸개, 겉싸개. 이거는 당장에 필요한 거는 아니고요. 이제 퇴원을 할 때 조리원에 올라가지 않고 바로 입원했다가 퇴원하시는 산모님 같은 경우는 아기가 옷을 입어야 되잖아요. 맨몸으로 나올 수는 없으니까 아기 배냇저고리랑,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아기 어차피 겉싸개로 싸긴 할 건데 모자랑 양말 아니면 발싸개 같은 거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바로 제가 <laughs> 첫째 때부터 썼던 <laughs> 아주 오래된 첫째 때 썼던 속싸개예요. 그러니까 속싸개 애기 싸야 되니까 속싸개랑, 그리고 이거 셋째 때 썼던 겉싸개. 애기들 체온이 갑자기 밖에 그 신생아실의 온도가 항상 유지되어 있고 적당한 온도랑 그리고 습도가 있는 데 있다가 나오게 되면 갑자기 더워지거나 갑자기 추워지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온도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 아무리 여름이라도 겉싸개는 꼭 챙겨가야 된다는 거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챙겨가시면 되고, 그리고 아홉 번째, 수저 세트랑 보호자 이불 있는데 보호자 이불을 안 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보호자 이불을 챙겨가서 이렇게 남편분이랑 같이 입원실에 있을 때는 보호자 이불 따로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따로 보호자 이불 챙겨가지는 않았어요. 같이 입원실에서는 같이 1인실 같은 경우에 침대가 킹 사이즈 엄청 크기 때문에 같이 누워 있거나, 아니면 단실 같은 경우에는 남편이 계속 거기에 자거나 있거나 하기가 조금 힘들기 때문에 그때 그때 산모님에 따라서 1인실에 있고, 그리고 굳이 여름에는 이불이 별로 필요 없거나 이럴 경우에는 이불을 안 챙겨가도 되는데, 이불 없이 못 산다 하시는 분들은, 보호자분들은 남편이라고 한다면 꼭 보호자 이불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한 번도 챙겨간 적 없어요. 너무 짐이더라고요. 그래서 안 챙겨갔고, 그리고 수저 세트, 여기서 중요한 게 수저 세트 두고 가야 되는데 입원실에서는 수저를 안 주는 병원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줬었는데, 저도 첫째 낳을 때는 수저를 줬었는데 그 이후에는 수저를 안 주더라고요. 입원실 조리원에서는 주는데, 그래서 수저를 챙겨야 돼요. 짜잔, 제가 비닐봉지에 <laughs> 담아놨 수저를 챙기고요. 숟가락, 젓가락 챙기고, 여기에 더해가지고 제가 팁을 알려드리면, 수저를 매번 매번 씻어야 돼요. 2박 3일이고 일주일이긴 하지만 밥 먹고 식탁 놔두고 바로 씻어가지고 거기 보면 건조하는 데가 있거든요. 소독하는 게, 젖병 소독하는 데가 있어. 거기다 넣어가지고 수저 소독도 하고 하기는 하는데, 아주 가끔씩 밥 먹고 났는데 안 씻어놨는데 그 다음 바로 간식이라 해가지고 죽이라든지 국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오거든요. 그러면 다시 씻어가지고 그거 먹기 너무 귀찮을 때도 있고, 아니면 남편분이 있을 때 남편분이 급하게 밖에서 뭐 사왔는데 이거 같이 먹는다든지 남편이 먹어야 될 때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남편 수저를 또 가지고 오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집에 항상 야식 먹고 챙겨놨던 숟가락이랑 <laughs> 그리고 일회용 젓가락이랑 이런 것들을 챙겨가지고 가져가고요. 비닐팩 같은 것도 여기 비닐팩 같이 있는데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아마도 배달 음식 시키면 다 줄 거고 남편분이 뭐 밖에서 음식 사가지고 오면 다 줄 거긴 하지만 여기에 <laughs> 이렇게 비닐 떼는 이런 칼 같은 것도 같이 이렇게 챙겨가지고 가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조금 이따가 알려드릴 그 물컵을 챙겨가야 돼요. 조금 있으면 그 다음번에 물컵을 얘기하려고 했는데 빨대 왜냐하면 이렇게 물을 마실 때 바로 이에 대거나 하면 혹시 차가운 게 되거나 하면 이가 상하거나 아니면 뭐 산후풍이 이로 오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빨대를 엄청 <laughs> 좋아하기 때문에 빨대로 물 마시고 어린애 애기 같아가지고 빨대로 물 마시고 음료수 마시고 다 하기 때문에 물도 이게 빨대를 챙겨가서 빨대로 물을 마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에 바로 차가운 물이 다 있지 않도록 최대한 해주시는 게 이제 애기 낳고 몸이 많이 약해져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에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물통. 그래서 물통이 필요한데 저는 물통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사용했던 <laughs> 이것도 첫째부터 사용했었어요. 좀 잘 안 버리는 성격이어가지고 첫째부터 사용했던 물통인데 여기 빨대 꽂는 게 있어요. 그래서 빨대 꽂아가지고 바로 물 쪽쪽쪽쪽 빨아먹고 이렇게 물통을 준비하고요. 그리고 물컵, 물통, 물컵, 그리고 슬리퍼. 그리고 입원실 같은 경우에 슬리퍼가 있는 곳이 있고 슬리퍼가 없고 자기 뭐 삼디다스라든지 이런 슬리퍼를 챙겨와야 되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슬리퍼 챙겨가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안에서는 실내 슬리퍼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입원실 있을 때 급격하게 뭐 진료를 보러 가야 된다든지 아니면 뭐 층이 다른 아이를 보러 가야 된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야외 신발을 신고 가야 되는데 그때 또 운동화 신고 뭐 이렇게 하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고개 숙이고 이렇게 하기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슬리퍼 바로바로 신고 나갔다가 들어왔다 잠깐 잠깐 나갔다 들어왔다 할 수 있으면 좋기 때문에 입원실에서는 슬리퍼를 꼭 챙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여기는 11번에 가습기라고 적혀 있긴 한데 사실 가습기는 별로 필요 없어요. 조리원에 입원실이나 조리원에 있는 경우도 있고 요즘에 예전에 가습기 사건이 터지고 나서 가습기를 좀 병원에 잘 안 두기는 하는데 가습기는 내가 너무 막 얼굴이 많이 건조해지는 스타일이고 뭐 밀폐된 공간에서 이렇게 조금 습도에 예민한 편이다라고 하시면 가습기 좀 챙겨가지고 얼굴에 이렇게 계속 <laughs> 가습기를 틀어놓은 것도 좋긴 한데 저는 약간 예민하지가 못해가지고 가습기는 필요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습기는 저는 뺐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입원실 준비사항이라고 해서 받은 종이였었고요. 그 다음에 산후조리원 준비물이라고 해서 산후조리원 예약할 때도 받은 종이가 있거든요. 여기에서는 산모 준비물, 아까 전에 동일하게 속옷 아까 챙겼죠. 그리고 양말도 챙겼고, 이제 수건, 그리고 손수건 10장, 손수건. 그리고 손수건은 진짜 많이 필요해요. 나중에 애기 낳고도 많이 필요한데, 근데 그래서 저는 첫째 때는 한 손수건 40장에서 막 60장 정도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둘째 때는 이제 한 30장, 셋째 때는 한 20장. 이게 왜냐면 쓰고 깨끗한 것들은 둘째 때 쓰고 깨끗한 것도 남겨뒀다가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많이 필요가 없었어가지고 많이 안 사서 첫째 때는 조금 뭘 몰랐어가지고 40개 정도는 필요하다고 해서 아, 40개 그럼 난 60개 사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많이 샀었었는데, 애기 손수건은 나중에 애기 침이라든지 그리고 이렇게 모유수유를 하게 되면 이게 많이 흘러내리거나 아이가 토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분유 수유하더라도 분유를 이렇게 혓바닥으로 렐름렐름 하면서 안 먹을 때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흐르거나 할 수가 있어요. 트름 시킬 때라든지. 그래서 하루에도 진짜 한 10개 넘게 손수건이 나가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빨아가지고 쓰면 개수가 많이 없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기본 저는 20장 이상, 30장 이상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제가 손수건을, 왜냐면 이제 셋째까지 손수건을 쓰다 보니까 너무 더러워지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좀 다 손수건 다 버리고 새 걸 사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번에 한 40장을 대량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또 깨끗이 애기 세제로 해가지고 빨아가지고 이렇게 준비하면 되고, 그래서 병원에서는 아마도 그 손수건을 병원에서 쓰는 것들을 주는 경우가 있는데, 산모님이 만약에 잘 가슴도 닦기도 해야 되고, 그리고 아기 거를 챙겨가야 되는 경우가 있고, 그 외에도 손수건 쓸 일이 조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수건 한 10장 정도를 챙겨오라고 적혀 있는데, 저는 한 10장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7장에서 10장 정도는 챙겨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손수건, 네. 그리고 세면도구는 아까 챙겼고, 그리고 이거 중요한 거, 세탁망. 자, 세탁기에 제 것만 넣어주는 병원이 제 것만 딱 빨아주고 제 것만 건조해주고 이렇게 해주는 곳이 있다면 너무 좋을 거긴 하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 산부님 거 같이 섞어가지고 세탁을 하기 때문에 제 옷이라든지 제 수건이 다른 사람한테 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세탁망을 준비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태그에다가 이름을 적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누구 김윤혜 산모 이렇게 누구누구 산모라고 이렇게 이름 적어가지고 여기다 담아가지고 내놓으면 이모님이 빨래하고 건조해가지고 갖다 주시거든요. 아니면 건조 안 해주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거기 이제 조리원 들어가게 되면 빨래 넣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받아가지고 빨래 넣는 데 널어 놓으면 건조가 되어가지고 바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세탁만 꼭 필요합니다. 전 좀 큰 거를 챙겼어요. 왜냐면 수건도 넣어야 되고 속옷도 넣어야 되고, 아니면 뭐 그 바지 같은 거, 속옷 그 바지 내의 같은 거, 겨울이 아니고 여름이어가지고 크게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 산후풍 예방하기 위해 가지고 쫄바지라든지 내복 같은 거 챙겨가거든요. 밑에 바지는. 그래서 그런 것들 넣어야 되기 때문에 좀 큰 걸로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드라이기. 짜잔, 드라이기. 머리 안 말리고 하면 감기 걸려요, 산모님들. 그렇기 때문에 머리 감고 드라이기로 바짝 말려줘야 되어서 아마 또 드라이기가 <laughs> 구비되어 있는 조리원이 있고 되어 있지 않은 조리원이 있기 때문에 조리원에 맞춰가지고 드라이기 챙겨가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물티슈, 아까 제가 조리원 거, 입원실 거 두 개 얘기했죠. 그래서 조리원 물티슈, 그리고 물컵, 그리고 개인 수저, 아까 다 조금 전에 다 챙겼습니다. 그리고 아기 거까지 다 챙겼고, 여기에 조금 필요한 것들이 더 있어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먼저 가디건. 저는 숄을 챙겼어요. 가디건보다는 가디건 이렇게 손 놓고 이렇게 하기 너무, 왜냐면 이게 옷이 이렇게 펑퍼짐하거든요. 펑퍼짐한데 이걸 또 가디건 이렇게 구겨놓고 이렇게 하기 너무 불편했어가지고 저는 숄을 챙겨가고요. 사실 이것도 크게 필요 없어요. 저가 셋째 때 나왔던 병원, 지금 넷째 낳는 병원에서는 가옷을 줘요. 밖에 나갈 일이 있거나 하면 가옷을 주기 때문에 그 가옷 입고 나가면 되어가지고 사실 크게 가디건 필요 없기는 한데, 혹시라도 뭐 1층이라든지 다른 층에 뭐 약국이라든지 외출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으면 그냥 뭐 산모복 입고 나가는 것보다는 뭔가 걸치고 나가는 게 훨씬 낫기 때문에 숄이나 가디건 같은 거 하나 챙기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왜 이렇게 숨이 차지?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산모 패드. 병원에서 산모 패드를 챙겨주는 경우가 있긴 한데 조금 저는 두 팩을 챙겨주시더라고요. 두 팩을 챙겨줬는데 그래도 조금 부족해요. 계속 계속 갈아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불편해서 산모 패드도 따로 챙겨가고, 그리고 이전에는 입는 생리대 있잖아요. 입는 산모 패드, 입는 산모 패드도 챙겨가고, 그리고 이렇게 생리대도 챙겨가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짜잔, 모유 저장팩입니다. 제가 이번에 사가지고 사실 쓰지를 않았는데요. 짠, 모유 저장팩. 그냥 자기 모유 수유를 계속해서 하면 괜찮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다 못 다 배출을 다 못하는 경우가 있거나 아기가 잘 안 먹거나 하게 되면 잔 분유가 남아있죠. 모유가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번에 수유를 할 때 이전 거 찌꺼기랑 새로운 게 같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원래 수유를 하고 나서 모든 걸 다시 다 비워줘야 된대요. 그래서 유축을 조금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축하고 나가지고 남은 모유 같은 경우는 버리면 아까워요. 그래서 버리지 않고 여기 모유 저장팩에 저장해놨다가 날짜랑 시간이랑 자기 이름 적어가지고 신생아실 냉장고 안에 넣어놓으면 만약에 혹시라도 제가 수유를 못할 때라든지 아니면 아기가 조금 더 배고파한다든지 먹여야 될 때 있으면 이거를 중탕을 해가지고 좀 따뜻하게 데워가지고 아이한테 먹여주거든요. 그래, 수유 패드 이것도 제가 수유 패드, 짜잔. 수유 패드인데 이게 모유 수유를 하고 나면 이렇게 옷에나 속옷에 분유가 계속 나와요. <laughs> 시간대마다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니 조금만 충격이 가해진다거나 아니 그렇게 되면 이렇게 모유가 <laughs> 계속 나와요. 드라마 같은 거 많이 보셨죠? 갑자기 모유 수유할 시간, 애기 밥 먹을 시간 되면 가슴이 젖어오고 땅땅해지고 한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건데 진짜 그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유 패드를 조금 부착을 해야지 옷이 젖거나 그리고 속옷이 젖거나 하는 일이 없어지고, 그리고 이 직수를 하게 되면 바로 가슴을 아이가 물잖아요. 그럼 이거 옷이라든지 이런 세균 같은 거라든지 먼지 같은 거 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수유 패드를 부착을 하면서 위생적으로도 관리가 되기 때문에 수유 패드는 꼭 챙겨야 됩니다. 수유 패드 챙기고, 그리고 이거 짜잔, 각티슈, 각티슈고요. 집에 있는 거였는데 각티슈는 꼭 그러니까 조리원에 각티슈가, 그러니까 물티슈, 그 각티슈가 있는 경우, 휴지가 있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요. 없는 경우도 있고 입원실에는 거의 없어가지고 휴지가 그때그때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뭐 갑자기 음식물을 흘렸다던가, 뭐 입을 닦아야 된다던가 이럴 때가 있는데 갑자기 뭐 휴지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 되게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휴지 꼭 각티슈 챙겨가고요. 그리고 이거는 챙겨도 되고 안 챙겨도 되고 한데 비데. 나중에 <laughs> 그러니까 자연분만 하시는 분, 저는 셋째까지 다 자연분만 했거든. 넷째도 이제 자연분만 할 건데 넷째도 자연분만 성공하면 좋을 것 같고, 조금 아직까지 그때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걱정되긴 하지만 이제 아기를 낳고 나면 거기 아기를 낳을 때 칼로 조금 찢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화장실을 갈 때 큰 거를 이제 출산하고 큰 거를 볼 때 되게 무서워요. 그리고 휴지로 닦기도 되게 무섭거든요. 첫째 때는 뭐 몰라가지고 지금 <laughs> 화장실 가는 게 무섭고 화장실 안 가고 싶고 막 그랬었었는데 이제 한 둘째, 셋째 되니까 이제 익숙해지더라고요. 괜찮네, 뭐 문제 없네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휴지로 닦는 것보다 저는 비데로 닦는 게 물티슈 비데로 닦는 게 좀 훨씬 좋아가지고 물티슈로 닦아도 되긴 하지만 물티슈 비데를 꼭 챙겨갑니다. 이건 샘플로 받은 거여가지고 이렇게 챙겨가려고 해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저 같은 경우는 얼굴에 사실 뭘 잘 안 발라요. 뭐 스킨 로션도 잘 안 바르고 한데 가면 병원 안이라서 그런지 뭔가 온도도 높기도 하고 뭔가 좀 밀폐된 공간이라서 그런지 얼굴이 조금 건조해지거나 조금 그냥 뭔가 답답해요. 그래서 세수하고 나서 뭐 다른 건 저는 귀찮아서 잘 안 바르는데 수분크림 챙겨서 수분으로 좀 촉촉하게 관리를 잘 하진 않지만 <laughs> 수분으로 좀 촉촉하게 해가지고 내 피부가 건조해가 갈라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수분크림 정도 챙겨가고, 그리고 이거는 입술. 저 겨울에 낳은, 첫째도 겨울에 나왔었고 셋째는 가을에 나왔었고, 그래서 입술이 좀 많이 텄어가지고 입술 칠 때 바르는 거 이렇게 두 개를 챙겨 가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좀 위생상 손소독제 챙겨가고, 그리고 이거는 혹시 몰라서 적혀있지 않더라고요. 종이에 보니까 이거 옛날에 전부터 만들어졌던 거여가지고 뭐 추가적인 내용이 안 적혀있는 것 같은데 왠지 마스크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마스크도 같이 좀 챙겨가서 아마도 수유하거나 하실 때 조리원 안에 있을 때 외에는 다 계속 마스크를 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스크 넉넉하게 챙겨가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지금 조금 전에는 다 지퍼백에 안 넣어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지퍼백에 안 넣었어요. 자, 볼까요? 이렇게 <laughs> 안 넣고 이렇게 막 쌓아놨는데 이거를 지퍼백에다가 넣어야 돼요. 지퍼백에 넣어가지고 해서 지퍼백 종류별로 크기별로 샀어요. 그래서 작은 거는 작은 데에 넣고 큰 거는 큰 데에 넣고, 이거는 조리원이랑 입원할 때뿐만이 아니라 애기들 용품 같은 거 나중에 애기들 뭐 치발기, 뭐 쪽쪽이 이런 건 이런 작은 데다가 넣어 다니거나 아니면 그런 통이 있는데 통에 넣어도 되고 이런 데 넣어도 되고요. 애기들 막 과자, 그리고 옷, 손수건 이런 거, 기저귀 그냥 가방에 넣으면 좀 찝찝하잖아요. 먼지 같은 거 묻을 수도 우리 애기 피부 연약하고 한데, 그러기 때문에 이런 비닐팩에다가 넣어가지고 가방에 넣으면 깔끔하게 보관이 되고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아기 항균 아기 지퍼백은 꼭 필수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제가 넉넉하게 구매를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거 하고 출산 준비문은 여기서 끝이고요. 출산 가방 준비를 마치겠습니다. 맞나? 출산. 그럼 이만 출산 가방 싸기를 모두 마칠게요. <laughs> 안녕.